어, 부모의 심정, 심정이라는 것은 어, 내가 부모가 되어보지 않고 내가 자녀를 낳아보지 않으면 이해할 수 없을 때가 정말 많이 있어요. 그래서 누누이 강조하지만 오늘이 나의 마지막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그리고 우리 부모님은 언제 나하고 또 헤어질지 모른다라는 생각으로 부모님에게 서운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야 돼요. 부모의 마음은 정말 어, 뭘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자녀에 대한 사랑이 애타, 애타죠. 그런데 사실 인간적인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언제 헤어질, 언제 깨어질 수 있을지 몰라요. 요즘에 안타깝게도 티비에 보면 친부모, 친부모가 자녀를 뭐 죽인다거나 아니면 또 다른, 어, 이런 어려움을 줘서 문제를 발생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른 걸로 삼지 않고 자녀로 삼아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나의 사랑하는 아들아, 나의 사랑하는 딸아. 그리고 인간 세상에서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깨질 수 있지만 절대로 하나님과 나와의 이러한, 어, 부모 자녀의 관계는 깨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은 애타는 심정으로, 애끓는 심정으로 항상 우리들을 지켜보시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늘 변함없이 사랑하고 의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사 장 육 절 말씀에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으로 하여금 다르게 부르지 않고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끔 이렇게, 어, 허락해 주셨죠. 원래 원어로 보면 아바 아버지잖아요. 아바 아버지. 아바라고 하는 말이 아빠라고 하는 말이 친근감 있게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도록 우리에게 기회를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자녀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상속권을 주어지는 거거든요. 가만히 있으면 내가 원치 않아도, 뭐 원치 않으면 못 받을 수도 있겠지만 자연스럽게 부모의 것이 내 것이 되고 부모가 가지고 있던 그런, 그런 권한이 나의 권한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예비해 놓으신 수많은 여러 가지 은혜, 또 여러 가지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선물들을 우리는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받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실을 늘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것이 바로 진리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 진리를 깨닫게 되면 우리는 자유함을 누릴 수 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삶을 살아가냐면, 어, 오늘 말씀의 사 장 칠 절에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니라 했어요. 아들이고 자녀이면 하나님의 상속을 받고 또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수 있는 권한을 얻게 되는데 종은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종처럼 할 때가 있어요. 교회를 다니면서도 종이라는 건 뭐예요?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상속권이 없어요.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내가 주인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거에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이 아닌 아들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의 신앙생활이 종에 머무를 때가 있다는 거예요. 종. 어쩔 수 없이 그냥 하는 거예요. 하더라도 내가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 받을 몫을 생각하면서 받을 월급을 생각하면서 생활하는 게 종이에요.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래요. 어쩔 수 없이 신앙생활 할 때가 있어요. 아, 주일이니까 가기 귀찮은데 가, 갈 때도 있고, 교회에서 헌신하고 봉사할 때도 아, 나는 그냥 좀 자유롭게 신앙생활하고 싶은데 이것저것 교회에서 시켜서 어려울 때도 있고, 나는 구속받지 않고 신앙생활하고 싶은데 교회 안 나오면 막 전화하고 연락하고 뭐 하고, 이래서 이렇게 종의 신분으로 하나님을 섬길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일 절 말씀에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냐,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어렸을 때에는 종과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에 얽매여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내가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가 없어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신앙이 어렸을 때에는 교회 나온 지 얼마 연수가 안 되고 성령의 체험이 없고 아직 믿음의 깊이가 낮으면 그때는 이 영적으로 봐서는 어린이기 때문에 종과 다름이 없을 수 있어요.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뭔지, 믿음 생활하는 것이 뭔지, 은혜가 뭔지 잘 몰라서 그냥 교회에서 간식 주면 간식 때문에 교회 나가고, 교회에서 어울려서 교제하는 게 재밌어서 나가고, 이렇게 진정한 복음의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진정한 자유함을 누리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내가 종된 신분으로 교회를 나갈 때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은 어렸을 동안만. 신앙의 성장이 있어야 되죠. 신앙의 성장이 있어서 연수가 깊어지고 또 신앙의 깊이가 깊어지면 그때는 종의 신분에서 머물면 절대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단계를 넘어서야 돼요. 종이 된다라고 하면 이 종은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소유권과 상속권이 없어요. 교회에 얽매여서 진정한 복음 안에 살지 못하고 여러 가지 교회 제도라든가 지난주에 말씀 나눈 것처럼 본질 이외의 것에 억눌려 살게 되면 절대로 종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데, 그렇게 되면 결국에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으로부터 소유권, 상속권을 얻지 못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너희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항상 율법이라고 하는 어떤 제도와 또 내 삶이라고 하는 그러한 인간적인 기준 안에서 얽매여 신앙생활을 하지 말고 복음 안에서 진리를 누리고 기쁨 가운데 생활해야 돼요. 우리 청년부도 마찬가지예요. 억지로 억지로 나오지 말고 여러분 정말 복음의 감사, 찬양의 기쁨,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구원의 진리를 향해서 이 자리를 사모하고 또 찬양 부르면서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과 진정한 교제를 누리고, 또 세상에 살 때 얼마나 지치고 힘든 일들이 많아요. 세상에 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잖아요. 안 돼요. 어려워요. 육신도 그렇고 내 마음도 그렇고 영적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지친 육신과 몸, 또 우리 마음을 교회 와서 하나님 앞에 다 그냥 내어 맡기고 고백하고 다시 또 새, 새로운 하나님 주시는 힘과 용기와 은혜를 우리가 받아 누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들 드림으로 하나님께서 자기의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속에 보내셔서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올 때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성령의 은혜가, 은혜가 우리 마음속에 있어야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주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제자훈련 때도 함께 말씀 나눴었는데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 아, 나는 성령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내 안에 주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증거는 뭐냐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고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고 있다라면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신 거예요. 찬양인도 할 때 여러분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시다 했을 때 주여라고 불렀다라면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신 거예요. 성령이 안 계시면 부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어요. 하나님을 나의 주인님, 주인이라고 부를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확신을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으로부터 상속권을 받게 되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여러 가지 삶의 힘을 받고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갈라디아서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너무 귀한 말씀이에요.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여전히 율법에 매여 있는 부분들이 무엇인가? 교회 다니면서도 신앙생활 하면서도 청년부 활동하면서도 무언가 나를 얽매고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사람과의 관계일 수도 있고 내 육신의 힘듦 때문일 수도 있고 세상에서 풀지 못한 것들을 교회까지 가지고 올 수도 있고 아무튼 나를 자유하게 하는 그런 것들을 막는 여러 가지 율법적인 부분들을 우리는 다 풀어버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유함으로 우리는 주님 앞에 진정한 예배를 드려야 돼요. 그래서 초점을 어디 맞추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초점을 어디 맞추느냐. 여러분, 나에게 아직 딱 맞는 이성 친구를 만나지 못해서 연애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의 기도 제목은 좋은 남자친구를 만나고 여자친구를 만나가지고 가정을 이루는 거예요. 그러면 내 삶의 초점은, 내 삶의 초점은 내 배우자입니다 라고 할 수 있지만 그럴수록 더 배우자를 허락해 주실 누구께? 주님께 초점을 맞춰야 돼요.
직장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직장에서 일이 안 풀리고 누군가 갈등이 있을 때, 아니 더 나아가서 직장을 얻지 못해서 직장을 위해서 기도할 때, 취업을 위해서 여러분 준비하면서 기도할 때, 가정에 풀리지 않는 여러 가지 문제들, 개인적으로 고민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문제가 있을수록 더욱더 그 문제에 얽매이지 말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주님께 초점을 맞추세요. 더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기도하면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마음을 다 아세요. 왜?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나를 주관하시고 하시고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세요. 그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내가 그 문제로부터 해방될 수 있어요. 모든 것들을 주님께 맡기고 초점을 주님께로 향했을 때 내가 힘들어하는 그런 모든 부분들이 오히려 더 가벼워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삶의 초점을 주님께 다 맞추고 하나님 아바 아버지의 사랑 가운데 거하면 돼요. 여러분, 혹여나 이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갈 때는 인간적인 아버지의 사랑을 받지 못할 때도 있어요. 아버지를 일찍 여의거나 아버지와 여러 가지 관계가 있어서 이러한 부모 자식 간의 그런 사랑의 관계에 이르지 못하거나 여러 가지 그런 인간적인 한계가 있을 수 있지만 영적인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는 끊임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 함께 어, 로고스 캐리 나눴던 말씀은 누구든지 오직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고 예수님으로 인한 오직 믿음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녀가 됐으면 하나님께서 그 자녀를 책임져 주는 거예요. 여러분, 재난지원금 받았죠? 얼마씩 받았어요? 이십오만 원씩 받았죠? 목사님 백만 원 받았어요. 뭐 특별해서 백만 원 받은 게 아니라 목사님 밑에 있는 자녀 세 명 것도 나한테 들어왔어요. 그래서 난 백만 원 받았는데 그것이 바로 왜 백만 원 받았냐면 자녀를 내가 돌보고 있기 때문에 자녀에 대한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 대한 책임을 가지고 계셔. 하나님을 바라보면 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돼요. 마라탕이 먹고 싶은데 돈이 없으면 나한테 카톡이 와요. 마라탕 값을 보내달라고. 그건 제가 한마디 하면서 꼭 다시 보내주죠. 친구들 다 먹는데 혼자 못 먹으면 어떡해. 아버지니까 자녀를 향해서 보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다 누구 한 명 빠지지 않고 여러분들 다 목사님이 자녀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영적인 아들, 딸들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마라탕 값이 없으면 저한테 카톡 하세요. <laughs> 마라탕 값 바로 보내줄 테니까 진짜로. <laughs> 그래요. 부모는 자녀에 대한 책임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대신 자녀는 자녀의 도리를 해야죠. 부모가 있다고 마음대로 하면 안 되잖아요. 왜냐하면 부모도 자녀를 생각하거든요. 어떻게 살고 있나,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나, 어떻게 앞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나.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살고 있지만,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책임이 있지만 우리도 자녀로서의 도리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 도리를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살아, 살아가면 여러분들 살고 있는 지금의 어려움과 문제들이 진짜 어려움의 문제, 어려움과 문제가 안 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얽매, 여러분들을 얽매, 얽매고 있는 그런 삶의 무거운 짐들이 그 짐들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음, 하나님께서 지금 사도 바울의 입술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금 계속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 우리의 삶이 어, 만만하지 않고 힘들고 어렵지만 그럴수록 더 주님을 의지하면서 아버지 되신 하나님, 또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에 더 초점을 맞추고 나아가면 반드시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선한 길로, 좋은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율법의 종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되신다. 그 아버지 하나님은 나를 잊지 않고 돌보신다. 그 마음을 우리가 늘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형식적인 종교인이 아닌 자유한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교회 나와서 한 시간 예배 겨우겨우 드리다 가지 말고 겨우겨우 그냥 어, 때우기식으로 그렇게 여러분 예배 드리지 말고 이 한 시간 하나님께 초점 맞추고 어? 풀리지 않는 그러한 숙제들을 주님 앞에 내어 맡기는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집중해서 조금 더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면서 내 삶을 주님께 의뢰하고 아뢰고, 이것이 바로 우리가 우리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형식의 얽매인 종교인이 아닌 진정한 자유함을 누리는 참된 하나님의 성도의 삶. 그러면 얼마나 신앙생활하는 것이 기쁘고 감사해요. 얼마나 좋아. 힘이 되잖아요. 아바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힘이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주님은 지금도 애타는 마음으로 애끓는 심정으로 여러분들을 아끼며 바라보고 계세요. 그 하나님의 계심을 잊지 말고 여러분 주님께 맡기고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어, 기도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의 삶을 주님께 맡기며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부르면서 주님 인도하심 속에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우리 청년부 예배 드리며 귀한 말씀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빠 되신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아빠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저희들의 귀한 삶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서, 때로는 넘어지고 쓰러져서 눈물 날 일들이 많아서 하나님 앞에 아버지 애끓는 심령으로 아버지 무릎 꿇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를 안아주시고 위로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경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 저희들 늘 항상 깨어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을 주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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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아버지여 넘어지고 쓰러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초점을 주님께 맡기고 아버지 나를 위해 지금도 애써서 나를 위해 애써서 인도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 삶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무너질 때, 우리의 마음이 연약해질 때 더욱더 아버지 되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주시고 나를 위해 지금도 일하시는, 나를 위해 지금도 역사하시는 그 주님을 더 깊이 신뢰할 수 있는 저희 모든 청년들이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붙잡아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주여 아버지 되신 나의 아버지 아버지 붙잡아
아바 아버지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붙잡으소서.
아바 아버지 되신 주님을 의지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 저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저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마음이 연약해지지 않도록, 우리 마음이 나약해지지 않도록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귀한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하고 보잘것없는 저희들을 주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자녀의 특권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살면서 자녀인지 모르고 종처럼 얽매여 무거운 짐 짊어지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하나님은 자유하라고 저희들에게 자녀의 특권을 주셨는데 저희들은 그 특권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더욱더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아버지 되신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 바라보게 하시고 훗날 마지막 날 애썼다 내 아들아 딸아 꼭 안아주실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나아가는, 소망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모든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큰 일을 앞두고 있을 때, 큰 어려운 문제들이 내 앞을 가로막고 있을 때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 초점이 흐트러지지 아니하며 주님께만 집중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청년들 가운데 어려운 문제 때문에 마음 아파하는 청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 마음을 위로하시고 마음을 만져주시고 아버지 되신 주님께서 주시는 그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을 바라보면서 용기를 내게 하시고 힘을 낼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주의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길 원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